저는 이제 프로필을 한 장으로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드리죠.
슈슈한테 물어봐.
네모 네 개 있죠. 이건 사진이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경력이 많은 애들은 어때? 이게 넘어가겠지. 근데 경력이 없는 애들은 그냥 솔직히 이게 딱 좋아. 경력이 엄청 많은 아이들도요, 이게 딱 좋아. 또 얘기를 하자면 이거는 어머니가 보내주는 어머니의 자율적인 것들이야. 근데 나는 내 피피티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C를 해가지고요, 컨트롤 V를 해서 내 거에다가 옮길 거야. 그래서 A, B, C, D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 곳에 붙여서 한 사람한테 보낸단 말이에요. 그 부분들인데 내가 이거를 얘기를 해줬죠. 근데 여기서 경력이 많은 애들 있지. 많은 애들은 여기서 넘어간단 말이야. 그럼 두 장, 세 장, 네 장 막 이렇게 있어요. 그거를 예를 들어서 피팅 모델을 뽑는 데다가 보낼 거면 피팅용으로 피팅만 쫙 적어서 하나를 만들어 놓고, 뭐 영화나 드라마다, 이거는 영상용이잖아요. 영화나 드라마에 관한 것만 쫙 해서, 왜냐면 영화나 드라마는요 굳이 피팅에 관한 경력을 요구하지 않아. 그리고 피팅을 하고 하겠다고 지원을 하는 곳은요, 영화나 드라마를 굳이 경력이 보고 싶지 않아. 그렇지 않아요? 그냥 너무 많기만 하지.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도 가끔은 너무 많이 오면 내가 지금 영화에 지원을 할 거면 드라마나 영화만 빼서 넣어요. 굳이 불필요하고 괜히 내 프로필이 지저분해지기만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난 한 아이당 배당돼 있는 게 한 장밖에 없거든. 다른 애도 해야 되니까, B도 해야 되고 C도 해야 되고 계속 해야 되니까. 그러면 그런 식으로 각자 성격에 맞춰서 피피티를 따로 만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걔 이름이 안지민, 안지민 드라마, 안지민 피팅, 안지민 스튜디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스튜디오에서 뭐 홍보 모델 하고 있다고 하면 그것만 보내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걸 저는 권해드린다. 근데 이제 아직 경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죠. 그렇지, 알아. 그러면 그때는 그런 생각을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연기 영상, 연기 영상을 할 때요, 하나만 가지고 계속 그걸로 여기도 넣고 저기도 넣고 하지 마시라고. 왜냐면 나 이번에 연기 영상을 받기는 하는데 약간 뽀뽀뽀 같은 거라고. 그래서 메인 엠씨를 구한다 라고 하면 우리가 뽀뽀뽀 메인 엠씨라고 그러면 어떻게, 어떤 생각이 들어? 뽀뽀뽀가 굉장히 밝다는 생각 들지 않아요? 우리 뽀뽀뽀나 딩동댕 유치원이나 이런 거 보면 애가 어두워? 막 맨날 울고 있어? 아니지. 그러면 그 캐릭터에 맞는 걸 보내라고. 나한테 온 뭐 연기 영상 보내달라고 했더니 애가 울, 막 울어. 연기가 <laughs> 어, 엄마 뭐 이렇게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막 이렇게 막 우는 거야. 열었는데, 근데 난 보자마자 지금, 왜냐면 내 머릿속엔 지금 그 엠씨를 할 아이를 뽑는 연기 영상을 보고 있잖아요. 아예 그냥 새침 떠는 거는 괜찮아. 막 흥! 막 이러면서 막 그러더라. 그런 연기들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는 뭐 그냥 좀 귀엽게 봐줄 수 있겠는데, 그걸 딱 보자마자 굳이 이걸 왜 여기에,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갖고 있었던 거야. 그 영상을 계속 돌려서 쓰는 거야. 이게 생각이 나는, 내가 봤을 때 짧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들인 거거든요. 이게 드라마 오디션이나 영화 오디션이나 이런 뭐 단편 영화나 이런 거면 보내도 돼. 얘가 밝든지 안 밝든지. 왜냐면 거기에 대한 성격 파악이 아직 안 돼 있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영화는 이런 내용에 뭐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라고 알려주면 좋지만 거의 안 그럴 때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감정이 섞여 있는 연기를 보여주는 거는 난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이제 누가 봐도 메인 엠씨라고 되어 있는데 좀 아니라는 생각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 밝은 연기도 하나 갖고 있고요. 어두운 연기도 뭐 된다고 하면, 우는 연기도 된다고 하면 갖고 있고, 뭐 좀 새침 떠는 연기도 한 몇 개는 가지고 계세요. 씨에프 같은 거나 거의 근데 씨에프는 약간 밝은 느낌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러면 좀 밝은 거 이렇게 보내고, 근데 뭐 영화인데 어, 어떤 역할인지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뭐 우는 것도 하나 보내고 밝은 것도 하나 보내고 이러면 되지. 그건 맞는데 이게 좀 성격 파악을 좀 하고, 이 오디션의 성격 파악을 하고 보내셔야지 좀 유리하다. 그 우는 아이 거 나 그냥 보고는 솔직히 안 보냈어. 이 연기를 보낼 수가 없는 거야. 그 사람들도 이건 뭐니? 뭐 이럴 것 같은 거지. 안 대표가 왜 이렇게 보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난 들었어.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그냥 살포시 뺐다라고 여기서 팁을 두 가지 전해드립니다. 여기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구독, 좋아요 꾹꾹.